편안하고 아름다워. 이보다 엘레강스한 차는 또 없을 거야. 품위를 모르는 녀석들이 차에 M이니 RS를 붙이고 칼을 친단 말이야. 난 그런 쪽에는 전혀 흥미가 없어. 난 죽을 때까지 E클래스다! 야너두 직접 광고와 운영으로 거품없는 견적. 수입차 국산차 리스렌트 고정 댓글 링크에 문의주세요. 안녕하세요, 야너두 정재훈입니다. 순백의 백조같이 우아하고 아름다운 차량이 있습니다. 남자도 이건 못 참지! 여자도 이건 못 참지! 하는 E클래스. 세대 세대를 거듭해 출시 100년 전통을 바라보는 원주오토존 고급 세단 E클래스. 인터넷에서 카푸어카 소리에 현실에서 사려고 하면 인생 실전을 맛보게 하는 E클래스.
당신은 벤츠오너입니다.
E클래스 아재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Let's go! 전면부는 여우 동글동글한 느낌의 삼각별과 AMG 라인의 포스가 어우러져 공격적인 순함을 보여주는 주둥이입니다. 보닛의 라인이 bulk up한 근섬유 같습니다.
당신은 벤츠오너입니다.
촘촘히 박힌 크롬이 스포티하면서 고급진 느낌을 줍니다. 이 모든 것을 완성시키는 화룡점정 왕삼각별.
당신은 벤츠오너입니다.
밑에 덕트가 가변 같은 느낌을 줍니다. 공갈 AMG 아가리, Aerodynamic, daylight가 두 줄에서 한 줄로 영한 느낌으로 바뀌었습니다. 방향지시등 색감이 캘리포니아산 오렌지처럼 상큼하고 시인성도 좋습니다. 얼굴이 착해. 엔진룸입니다.
당신은 벤츠오너입니다.
200마력 44.9토크 4기통 2000cc 디젤 엔진이 반겨줍니다. 날씨가 추워서 얼른 닫아줍니다. 앞바퀴는 245 40에 19인치로 엄청 멋지지도 깡통 같지도 않은 담백한 디자인입니다.
당신은 벤츠오너입니다.
회색 멀세데스 캘리퍼가 젠틀한 느낌을 줍니다. 평범한 사이드미러, 옆모습은 여우 세단입니다. 어딘가 모르게 중후한 느낌을 풍기는데 개인적으로 요 뒷창 라인의 앤틱한 느낌 때문인 것 같습니다. 벤츠는 특별한 라인 없이 전체적인 면의 곡률감으로 멋을 표현해 깔끔하고 질리지 않습니다. 문짝 철판만 봐도 벤츠인지 알아볼 수 있습니다. 뒷바퀴는 275 35 19인치로 앞보다 광폭입니다.
당신은 벤츠오너입니다.
테일 램프의 색감이 우주 어딘가에서 온 것처럼 신비롭습니다. 시인성 좋은 방향지시등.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라인 몇 개를 바꿔 넓적한 감성의 엉덩이를 표현했습니다. 풀 체인지 때 완벽하게 다듬을 것으로 보입니다. 뭔가 발음하기 힘든 220D 레터링.
당신은 벤츠오너입니다.
4MATIC 레터링. 머플러는 최신 트렌드 공갈 머플러입니다. Best or nothing 멀세데스답습니다. 공갈 머플러 중 최고입니다. 넉가래도 있습니다. 숨겨져 있는데 굳이 두 발로 만든 진짜 머플러. 트렁크입니다.
깊이는 5.2DT. 이번에 테이프를 새로 붙여서 나름 신품 느낌의 촬영 장비 쇼핑백. 구독, 좋아요 살려주세요. 폭은 5DT, 높이는 2.8DT, 장바구니 걸이가 있습니다. 폴딩 시트가 됩니다. 4DT 정도가 추가됩니다. 비밀의 공간, 멀세데스 변신 바구니. 한 손으로 펼치긴 힘들 것 같습니다. 실내입니다. 이제는 구형이 돼버렸지만 아직도 여러 자동차 실내 교과서로 사용되고 있는 모범답안 같은 실내입니다.
추워 씨. 당신은 벤조나입니다.
핸들의 엠블럼이 엄청 커졌습니다. 사진으로 봤을 땐 잠자리같이 별로였는데 실제로 보고 만지니 정말 탐나는 새 AMG 라인 핸들입니다. 아예 엠블럼처럼 120도 방향으로 만들어도 미래 감성나고 좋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벤츠 핸들이 이렇게 바뀐다면 독일 본사에서 야너두를 시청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상당히 두툼한 핸들 그립감, 타공된 부분의 손맛이 꼬들꼬들 손가락 마디마디 즐겁게 해줍니다. 헐렁한 듯한 버튼 클릭감, paddle shift, 벤츠 기어 변속 column의 끝부분을 손으로 비비면 극락을 맛볼 수 있습니다. 방향 지시등과 와이퍼 조절 레버, 라이트 조절 다이얼, 원형 에어 벤트, 장원형, 고급감 폭발하는 부메스터 오디오 커버, 엉크 통풍 쌉 가능, 문짝에 시트 조절부가 있어 처음 타는 사람도 편안하게 조절 가능합니다. 개인적으로 완전 제 스타일인 blackwood trim, 맛깔나는 스티치, 여기 전동 tweeter로 튜닝하면 돈값 제대로 합니다. 그런데 왜 눈물이 나는 걸까요? Subscribe and like. Mayday, Mayday. 여우! antique하면서 세련된 블루우드 trim의 나뭇결과 어우러진 콘솔의 곡면. 최고급 가구가 차에 붙어있는 것 같습니다. 제 차라면 저는 무조건 닫고 다니면서 이 아름다움을 즐기겠습니다. 와, 저 보드랍게 열리는 것 봐라. 무선 충전과 컵홀더, 내비와 미디어 버튼, 여우! 탑건 감성의 쫀득한 공조장치 조작부. 아, 이 나무 집에 놔두고 싶습니다. 흑구보다 실내가 훨씬 예쁜 것 같습니다. 글러브박스, 헐, 실바니안 마감이 없습니다. 서운해지려고 합니다. 아름다운 모습에 용서가 됩니다. 디자인은 평범하지만 감촉 좋은 시트.
이 뭔가 오묘한 듯 부드러운 듯 탄탄한 느낌입니다. 아니면 날씨가 영하 10도여서 그런가? 양문형 armrest. 실바리안이 아닌 거적대기 같은 마감입니다. Jog 다이얼 대신 터치 판자가 깔끔하게 자리 잡았습니다. 앞문 컵홀더와 수납함, 창문 버튼 친구들, 요추 받침은 여기서 조절합니다. 땡땡이 무늬 알루미늄 페달, 페달이 마감 good, 발판의 감성 신마력. 여우! 4기통 디젤차가 영하의 날씨에 시동이 보드랍게 걸립니다. 겁나게 선명한 full 디지털 계기판, 터치가 되는 내비, 각종 어시장치, surround view가 됩니다. 사운드는 찰진 느낌이 나는 게 동요 들을만 합니다. 수동 선루프, 천장 감촉은 보드랍고 고급스럽게 만들고 선루프를 수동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룸미러, sun visor와 화장 거울. 밤에 보면 은은한 듯 화려한 ambient light로 실내의 멋이 폭발합니다. 뒷좌석입니다. 키 175cm입니다. 적당한 headroom, 주먹 1.5개 legroom, 착좌감은 적당합니다. 백포켓, 깡통 로봇 얼굴 같은 깡통 느낌의 뒷좌석 공조장치. B pillar에는 air vent가 없습니다. E클래스 이 녀석 밀당이 엄청납니다. 아까 깡통을 보여주더니 슈퍼 프로션 느낌의 door trim. 선 하나하나가 아름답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ISOFIX, 뒷좌석 armrest, 수납함 바닥에 묘한 느낌의 천이 깔려 있습니다. 쓸데없이 복잡한 구조의 cup holder. 이걸 전문용어로 병신 같지만 멋있다고 합니다. 스키스루는 안됩니다. 가운데 바닥은 올라와 있습니다. 차에 재떨이가 있는 게 유로필입니다. 주행입니다.
E220d 주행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Let's go!